자, 안녕하세요. 오늘 저기 공지영 사주를 한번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공지영은 누구예요? 소설가죠. 이 소설가가 이게 글만 잘 쓰면 되는데 막 그 또 이제 선풍적인 어떤 인기 전술인지 안 그러면은 왜 그 이렇게 물 자꾸 이제 사회에 하는 대고 말을 자꾸 하느냐 하면은 한마디로 이제 책을 팔기 위해서는 자꾸 화제거리가 돼야 돼요.
네. 네.
우리가 이제 탤런트들이 인기 올라가려면은 어떻게 돼요? 스캔들을 일으켜야 되죠.
네. 이슈.
그건 마찬가지 그런 어떤 개념이고, 어, 어떤 정확한 말을 해가지고 어떤 직접적인 뭔가 영향력을 미친다든가 하면 되는데 꼭 반대돼 가지고 말을성을 일으키려고 하는 그런 부, 부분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우리의 이제 애국행위는 뭐예요? 각자가 맡은 직업에 충실하면 되는 거예요. 그죠?
네.
우리가 살 수 있는, 살아가는데 필요한 건 뭐예요? 의식주죠.
의식주,
음. 뭐예요? 이 옷은 누가 만들어요? 노동자,
노동,
식은, 농부,
농부,
그 다음에 주택은 노가다가 하는 거.
노가다.
이 열심히 하면 돼요.
네.
좋은 환경에서 좋은 집에서 잠을 자는 게 좋은 거고, 그죠?
네.
좋은 음식을 먹고 또 좋은 옷을 입고. 좋은 옷이라는 게 뭐예요? 겨울에 따뜻하고 여름에 시원한 옷. 그리고 또 좀 지나치면 뭐예요? 모양이 좋고, 그죠? 모양을. 좋은 옷을 열심히 만들면 돼요. 다 이것 때문에 살아가는 거니까. 그리고 나머지 부분은 뭐예요? 우리가 여기에서 열심히 해가 일어난 일들. 그러니까 경제가 이제 나타나면은 어떻게 돼요? 경제가 일어나면은 그게 이제 소비를 하죠.
네.
소비할 때 이제 우리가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까지 이제 전파가 되는 거예요. 그죠?
네.
음, 우리가 이제 대화를 할 때 그냥 대화하는 것보다 차를 마시가면서 하는 게 좋고, 또 식사를 하면서 대화하면은 더 분위기가 좋은 거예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항상 이게 중심이 돼 가지고 이제 해 나가야죠. 근데 이제 그 소설가는 책을 읽으면서 자기의 어떤 뭐예요? 이 힘든 부분을 어떤 대리 만족을 해 갖고 또 세상은 이런 거다 알려주고 하는 그런 부분이 돼야지. 이거를 막 세상 살이에 비판적으로 간다면은 이 자체가 누가 하겠냐고. 그죠? 노동자가 힘들고 농부가 힘들고 노가다가 힘든 입장이 되면 안 되죠. 이렇게 됐을 때 열심히 했을 때는 국가의 어떤 이바지 한다는 애국행위라고 이렇게 지켜 올려줘야죠. 그래야 이 세상은 아름다운 세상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좀 더 비판적이고 그냥 난 당장 노동자를 때려치우겠다, 뭐 농부를 안 하겠다, 노가다를 안 하겠다 하면은 전부 다 텐트 속에서 자야 되는 그런 입장이 되죠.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은 항상 사회 지도자급 된다면은 격려를 해주고 해야 되는 그런 입장인데, 계속 비판적이고 뭐가 어떻고 저쩌고 뭐 적폐청산이 어떻고, 사람이 그 지금 박근혜 대통령이 이제 못했다고 하지만 지금 그때 비하면 더 못할 때는 뭐 어떻게 해야 돼요? 그렇지만 현실이 그렇게 된 거를 어떻게 해요? 이게 나가야 될 수밖에 없잖아. 이럴 때 어떻게 힘있게 이끌어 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줘야 돼. 그죠?
네.
네. 우선 어, 사주를 풀기 전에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해보는 겁니다. 자, 오십구 세 같으면 어디에 해당이 됩니까?
정, 네.
이게 이제, 자, 이 사주는 뭐예요? 축이라는 자체는 겨울이에요. 그죠?
네.
겨울이고 또 인오술이라는 화가 많으니까 화, 화는 뭐예요? 갑목에.
음, 상식.
예, 상식. 그러면 상식 태왕사주가 되어버리죠.
네.
자, 상식 태왕은 무슨 사주?
사기꾼.
사기꾼. 자, 사기꾼은 말 잘한다, 못한다?
잘한다.
예. 자, 이쁘다, 안 이쁘다?
이쁘다.
예. 머리 좋다, 나쁘다?
머리 좋다.
자, 임기응변에, 예, 임기응, 음, 뛰어나다.
뛰어나다.
자, 상식 태왕은 뭐예요? 말 잘한다.
잘한다.
그 다음에 이쁘다, 안 이쁘다?
예쁘다.
이쁘다. 머리가 좋다, 나쁘다?
좋다.
임기응변에 뛰어나다.
뛰어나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제 뭐 모든 걸 자기 마음대로 하려고 하는 게 있고, 상식은, 상식은 뭐예요? 관을, 네, 관을 상하게 하니까 비판적이다.
간을 상하게 한다.
그죠?
네.
매사가 다 비판적. 그래서 이제 관이라는 자체는 또 뭐예요? 윗사람도 되지만 또 남편도 돼요. 그죠?
네.
남편을 어떻게? 실업자로 만든다.
다.
또 떠나게 만든다.
그래서 이혼이, 이혼할 수 있는 소지가 많다.
소지가 있다.
또 상식 하나에 뭐 남편 하나, 상식 하나에 남편 하나, 또 상식에 남편 하나.
남편 하나.
그러니까 여러 번 결혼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
결혼할 수 있다.
근데 지금 미토라는 자체는 뭐예요? 어, 이 옷을 하고 되고 또 축술미 삼형살이 되니까 결과적으로 자기 말하는 게 뭐예요? 전부 다 다가 숨 쉬는 거, 예, 밥 먹는 거 빼고 전부 다 뻥이 심하다.
만복뻥, 뻥.
거짓이, 그 농담이 심하다. 그죠?
네.
농담이라는 자체는 아니라고 하면은 아니면 말고, 그런 남 불, 남의 집에 불난 그를 불 보듯이 그냥 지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상식태왕은 국가의 뭐예요? 항상 적이 되고 올바르게 쓴다면은 정치를 비판하는 어떤 잘못된 거를 비판하는 하는 부분이 있어요. 이 상식태왕의 어떤 기본은 뭐냐면 자기한테 말을 잘해주고 칭찬해주면 아주 좋아하는데 싫어하면은 막 지구를, 지구 끝까지 가서 이제 개거품 물면서 뭐예요? 남을 공격을 한단 말이에요.
네.
그런 어떤 부분이 있죠. 또 결과적으로 목화통명이니까 머리가 굉장히 비상하다.
머리가 비상하다.
어떤 머리? 잔머리에 비상하다.
머리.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제 우리가 이 사람을 우선적으로는 좋아할지 모르지만 끝내는 도움되는 게 없다.
어.
자, 상식태왕은 또 뭐가 어느 직종에 또 많아요? 언론인도 있죠.
언론인, 교수,
그 다음에 개그맨도 있어요. 그죠?
개그맨,
개그맨 그거 보고 나면은 돌아서면은 무슨 말인지 모르지만 보는 그 당시에는 뭐예요? 기억이, 어, 굉장히 웃고 즐겁고 하는 어떤 부분이 길지 못하다.
즐거워.
그래서 이제 개그맨들이 인기인들이 어, 우선의 인기 있어도 오래 가지 못하는 이유가 그거예요. 기억에 남지 않기 때문에.
네.
그죠? 그러니까 이 자체가 뭐 어떤 소설을 썼는지는 모르지만 그 소설가로서 깊이 남길 수 있는 거는 우리가 보이지 않게 뭔가 국가에 이바지하는 국민들의 어떤 삶 자체를 이겨나갈 수 있게끔 했을 때 우리가 존경받는 거예요. 그죠?
네.
예, 그렇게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뭐, 남 하고 있는 걸 욕할 필요는 없겠지만 그래도 좀 개선적인 어떤 부분을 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
그 항상 국가 발전을 위해서 뭔가 정치를 윗사람을 하는 게 아니라 뭐예요? 그 의식주에 어떤 종사하는 사람들을 힘있게 만들어주는 게 오히려 소설가로서 제 임무가 아닐까 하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예. 자, 어, 이 색다르게 또 이제 구독을 이제 한번 눌러주시기 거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